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저희가 이제 가을 김장때 먹을 대파를 심고 있습니다. 지금 대파 심으면 가을에, 가을 김장할 때 먹을 수 있어서 심고 있어요. 제가 <laughs> 심자고 한 게 아니라 우리 남편이 대파 심죠. 그래가지고 대파밭 만들어가지고 이 마늘 심는 그런 저기 비닐항 이거거든요. 그래다 거기에다가 지금 대파를 심고 있습니다. 우리 아들도 먹을 수 있겠네요. 이렇게 쑥 넣어서 대파밭 만들 때 어, 여기 석회고토 넣었나 모르겠네. 오늘 만들었는데 안 넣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퇴비 넣고 비료 넣고 붕사 넣고 토양 살충제 넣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, 어우, 모종도 비싸더라고요. 조금 큰 거 한 묶음에 만 원 달래요. 근데 이거는 서너 개씩 들어있잖아요. 작기는 해도. 그래서 모종가게 사장님이 이거를 추천하더라고요. 이거 가져와세요. 이거 가져와세요. 그래서 이거 가져왔다가 어제 사와서 물 주고 햇빛 쪼이고 그러고서 이제 지금 저녁 때 심고 있습니다. 물 듬뿍 주고 잘 살 거예요. 얘네들은 강한 애들이라. 그래서 저기 배추 심은 옆에다가 심고 있는데 그것도 남네요. 아, 오늘은, 오늘은 대파를 심고 갑니다. 대파는 저기 저걸로 덮는 대신에 고구마 순 딴 거 이파리를 이렇게 덮어줬습니다. 이게 비닐이 뜨거워지면 얘네들도 열받아서 저기 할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하면 훨씬 덜 덥겠죠? 풀은 덜 나고.
이렇게 해주었습니다. 풀 안 나게 하는 방법입니다. 안 나고 더위 덜 타서, 예, 더위 견딜 수 있는 방법입니다.